8월 5일 수요예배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갈라디아서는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갈라디아의 여러 교회들은 사도행전 13장 14장에 기록된 바울의 제1차 전도 여행으로 세워졌습니다. 비시디아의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의 교회들이 그러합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서 전한 복음의 핵심, 물론 다른 지역에서의 복음의 핵심도 동일한데 그 복음의 핵심은 이신득의였습니다. 사도행전 13장 38절에서 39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 즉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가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바울 사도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을 받고 율법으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다른 말로 하면 이신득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를 얻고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들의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유대주의자들 혹은 율법주의자들 혹은 거짓 교사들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바울의 사도권을 부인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더불어 할례를 비롯한 율법을 지켜야지만 의로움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결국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부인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강조하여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음을, 즉 이신득의를 설파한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그 내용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긴급한 것이어서 바울은 다른 서신서들과 다르게 서론에 감사와 칭찬 같은 내용은 기록하지 않았고 다소 과격한 어조로 편지를 썼습니다. 바울 사도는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면서 늘 감사할 것들을 찾아내서 교회를 향한 자신의 생각이 긍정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분쟁과 분열을 비롯한 많은 문제를 안고 있었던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유독 갈라디아서는 그런 감사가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갈라디아 교회들의 문제가 그만큼 심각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교회를 향한 바울 사도의 인사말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인사말 자체가 가지고 있는 무게감은 상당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사와 찬양 같은 부드러운 분위기는 전혀 없고 바울의 사도직의 근거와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한 간결하지만 분명한 진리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피면서 진리를 수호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주어진 의와 구원을 다시금 상기하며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바울 사도가 자신의 사도직의 근거를 밝히는 1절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우리말 성경은 사도된 바울은 이라는 표현이 제일 마지막에 있지만 원어는 제일 앞에 있어 바울 사도는 이라고 시작합니다. 왜 바울 사도는 이러한 표현이 제일 앞에 있을까요? 이는 바울의 사도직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자신의 복음이 한 개인의 사상이나 신념이 아니라 성부와 성자의 권위를 힘입은 사도로서 전한 복음임을 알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공격받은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와 복음은 무슨 관계가 있길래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바울의 사도직을 공격했고 반면에 바울 사도는 변호를 했을까요? 먼저 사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도는 특사, 대리자, 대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에게 임무를 맡긴 자를 대신해 행동하도록 합법적 권위를 부여받아 파송된 자를 가리킵니다. 성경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도는 예수님의 12 제자들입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아멘.
예수님에게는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 모두 사도라 하지 않으셨고 그들 중 12명을 택하여 사도라고 하셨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밤새 기도하신 후 사도를 세우신 것을 생각해 볼 때 사도라는 직분은 평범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제자라고 아무나 사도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도가 특사, 대리자, 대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음을 생각해 볼 때 예수님께서 12사도를 부르실 때는 내가 너희를 보내노니 너희는 나를 대신하여 행동하라는 무언의 명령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이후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를 세우신 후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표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이셨습니다. 이 일을 12사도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6장 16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사도 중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고 자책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행할 일을 아시면서도 사도로 세우신 이유는 다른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리기로 하고, 초대교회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선출할 때 사도의 조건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에서 22절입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아멘. 12사도 중 하나가 될 수 있는 조건은 성육신하신 예수님과 직접 동행하며 배우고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직접 목격하여 증거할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죽음과 부활을 비롯한 사역을 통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의 역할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제가 속한 합신교단의 헌법은 교회의 기초 직원인 사도와 선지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최초의 기적을 행할 은사를 사도들에게 주셨고 그들의 선교에 의하여 각국에서 택한 백성을 모아 그의 몸된 교회를 세우셨다. 사도직과 선지자직은 그대로 계승되지 않았고 그 직의 표가 되는 사도적 기적도 멎어졌다. 다시 말하면 기독교의 기초가 성립될 때에만 이런 기초직원이 있었다.
따라서 교회 역사에 있어서 사도의 직분과 역할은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세우심과 보내심을 받아 예수님과 같은 가르침과 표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나타내고 교회를 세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가르침은 교회에 있어서 예수님의 가르침과 동일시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대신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도들이 기록하였거나 사도적 가르침으로 기록된 책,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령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책을 모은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사복음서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요한복음은 성령의 영감을 받아 사도 마태와 요한이 기록하였고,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성령의 영감과 사도적 가르침을 받아 마가와 누가가 기록하였습니다. 이처럼 교회가 성경을 묶을 때 그 기준이 성령의 영감과 사도적 권위에 두었다는 것을 볼 때 바울의 사도직 변호는 그 의미가 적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사도직 변호는 곧 그가 전한 복음의 권위와 직결되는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줄곧 이신득의 복음을 전하였는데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바울의 사도직을 부정하며 그의 복음 증거를 훼방하였습니다. 바울 사도가 전하는 복음은 부족하거나 틀린 것이고 믿음으로만이 아니라 할례를 비롯한 율법 준수로 의롭게 되고 구원 얻는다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 사도는 가룟 유단을 대신할 사도를 뽑을 때의 조건인 성육신하신 예수님과 직접 동행하며 배우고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직접 목격하여 증거할 사람이 아니었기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더욱 거세게 바울 사도를 방해했던 것입니다. 이에 바울 사도는 자신의 사도직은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자신 스스로 청하여 된 것도 아니라고 1절에서 말했습니다. 바울은 결코 자기 스스로 사도가 되었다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자신을 사도로 추켜 세워서 사도가 되었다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9절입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던 자신이 무슨 염치가 있어 사도라 할 수 있겠느냐는 반성이지요. 그럼에도 갈라디아서에서는 자신의 사도직을 강하게 변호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이 전한 복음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사도직은 자기 스스로는 감당하기 무거운 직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른 12사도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사도직은 신적 권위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써 특별히 사도로 택함을 받는 은총을 누렸고 그리스도의 권위를 가지고 말할 수 있는 합법적인 자격, 곧 12사도와 마찬가지로 그 역시 사도의 직분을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바울 사도가 전한 복음은 어떤 권위가 있을까요? 사도적 권위, 곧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사도직은 이미 당시 다른 형제들에게도 인정받고 있었음을 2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바울은 수신자에게 늘 자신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문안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보내는 서신도 그러합니다. 신적 권위를 부여받은 사도된 바울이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낸다는 이 문구 속에는 바울과 함께한 형제들이 이미 바울의 사도직을 인정하고 있었음을 간접적으로 증거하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형제들이 누구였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2장 8절과 9절을 보면 그 당시 교회의 주요 지도자였던 사도들이 바울을 사도로 인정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8절과 9절입니다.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시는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이고 게바는 사도 베드로이고 요한은 사도 요한입니다. 그들은 모두 초대교회의 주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가 할례자, 즉 이방인의 사도였다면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셨음을 알고 있었고 그렇게 교제했었습니다. 심지어 바울 사도는 11절 이하에서 베드로의 잘못을 책망할 만큼 그의 사도직은 신적 권위를 가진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바울 사도가 자신의 사도직을 직간접적으로 변호하고 증거하는 이유는 수신자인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이 자신이 전한 복음을 신적 권위에 근거를 둔 참된 진리임을 알고 속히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가르침에서 떠나라는 암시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서 이렇게 문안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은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자들을 따라 할례를 비롯한 율법을 지켜 구원에 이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통해서는 결코 구원을 얻지 못할 뿐더러 은혜와 평강조차 얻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조건으로 준수하기 위한 율법은 죄인에게 무거운 짐이 될 뿐입니다. 실제로 이방인의 할례 문제로 열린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이런 논의가 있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방인에게 할례를 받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15장 10절입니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유대인도 율법 아래서 결코 자유와 은혜와 평강을 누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방인에게 할례를 비롯한 유대인의 율법을 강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이방인에게 구원의 조건으로 율법 준수를 강요하여 괴롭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어느 누가 율법 준수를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부자 청년 관원 이야기를 잘 아시지요? 어려서부터 모든 계명을 잘 지켰다고 자부했던 청년이 예수님께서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시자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율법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보니 그것을 다 지킬 수 없어 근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구원의 방편으로서의 율법 준수는 죄인에게 근심 가득한 짐이 될 뿐입니다. 죄 자체에 눌리고 죄의 형벌에 대한 두려움에 눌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로 돌아오면 바울 사도도 5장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5장 4절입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다른 복음은 율법 준수로 의로워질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 바울은 그럴수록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은혜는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 3장 21절 이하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찾아 읽어보시고 지금은 21절, 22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 22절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율법을 통해서는 결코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오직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과의 평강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죄인이 화목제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참된 화해, 화평을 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율법으로는 계속해서 죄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심판으로 두려워 떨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케 된 자는 진정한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지요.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었는지를 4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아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정죄 아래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는 하나님의 원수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의롭게 하시기에 충분한 희생이었습니다. 이 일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원수 관계가 청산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원수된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로 뜻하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죽음으로 이루셨습니다. 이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이러한 구원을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악한 세대는 하나님의 통치가 아닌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있는 모든 가치와 체계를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죽음은 죄인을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옮겨 놓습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생각해보면 노예 생활을 하던 애굽의 삶이 악한 세대라 할 수 있고 출애굽이 건짐을 받은 것이지요. 요한복음의 예수님의 말씀을 빌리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이는 과거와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사망에서 구출된 것입니다. 물에 빠져가던 자가 물 밖으로 건져 나오게 된 것입니다. 참 생명의 은혜 가운데 평강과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구원을 또 다른 속박으로 여기기도 합니다. 자주 드는 예화 중에 술, 담배하는 사람에게 교회에 나오라고 하면 술, 담배를 끊고 나가겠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에 가면 또 다른 속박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다 보면 이것도 하지 말아야 하고 저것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을 듣게 되는데 그것을 속박으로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구원의 은혜를 진정으로 경험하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진정 자신을 속박하고 있던 것이 무엇이며 무엇으로부터 건짐을 받은 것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사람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죄요. 이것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했고 사탄의 종노릇하게 했고 사망과 심판 아래 두려워 떨게 했습니다. 율법으로는 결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도리어 어두운 흑암에 갇히게 될 뿐입니다.
반면에 죄인을 자신의 자녀로, 자신을 죄인의 아버지로 삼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 육체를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내어주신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더러운 죄가 씻김받고 의롭다 인정을 받는 은혜를 누리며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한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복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를 얻게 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는 영원토록 구원을 베푸신 삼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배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5절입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신을 건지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구원받은 자의 합당한 모습이지요. 이는 또 다른 속박이 아니라 은혜와 평강과 자유를 누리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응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의무이며 권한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당연히 해야 하기에 의무이며 구원받은 자만이 할 수 있기에 권한이기도 합니다. 또한 본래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1문답에서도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찬찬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바울 사도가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이 참된 복음을 따르기를 원하는 것이지요. 그러기 위해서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했습니다. 자신의 자존심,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사도직을 변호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자존심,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분노하고 싸웁니다. 한 영화에서 너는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란 대사가 있었습니다. 이 대사처럼 사람들은 모욕감을 느낄 때 분노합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의 분노는 이런 것과 거리가 멉니다. 오직 교회가 복음에서 멀어져 가는 것에 분노합니다. 어떻게든 그들을 다시금 참 복음으로 이끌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도직의 신적 권위를 알리고 그리스도의 대속 죽음으로 인한 복음의 은혜와 평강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합니다. 교회 안에서 분노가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복음 때문이 아니라 종교적 문화나 개인의 선호, 취향의 차이 때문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바리새인들은 장로들의 유전을 복음보다 위에 두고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제자들을 내버려둔 예수님께 따지기도 했습니다. 혹시 우리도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이 정한 틀과 법칙 안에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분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이 정한 틀과 법칙 안에서 만족을 누리지 마시고 오직 삼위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구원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계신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계속적으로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적 구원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었음을 깨닫게 되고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악한 세대에서 건지신 목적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하나님을 영원토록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로 하나님의 통치를 즐거이 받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령의 영감으로 사도들에 의해서 그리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담고 있는 성경 말씀을 우리의 삶의 절대 유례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성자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우리를 위한 대속 제물이 되셨습니다. 억지가 아닌 자발적 순종이었습니다. 그렇게 성자는 성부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다른 복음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타성에 젖어서 옛 추억에 갇혀서 그저 그런 신앙생활이 아닌 말씀을 매일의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이고 원수였던 우리를 자녀 삼기를 기뻐하셔서 대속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고 이 악한 세대에서 건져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른 복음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통치 수단인 말씀을 우리의 삶의 절대 유례 기준으로 삼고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